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그거는 이제 권영찬이 고발한 거다.
네. 네.
또 어떤 분은 A씨가 고소한 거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고발입니까?
네.
고소입니까?
고발이죠.
아, 아, 제삼자가 고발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고발로 시작됐기 때문에 모든 사건에 대한 정보가 저한테 다 오고 문자로 오고 그리고 우편밀도 누가 약식 기소를 할 때 그게 다 저한테 오는 거군요.
제삼자가 하신 거는 고발이고 당사자가 한 것은 고소고. 네. 네. 왜냐하면 인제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뭐 소위 말하면은 경찰이나 검찰에서 사건을 뭐 이유 없이 뭐 수사를 안 해 버리거나 뭐 이럴 수 있는 위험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럴 수도 있구나.
예. 그러니까 인제 당연히 정보 제공이 돼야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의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을 한, 심지어 우리 권땡땡 씨는 우리 김호중님의 눈과 장기를 훼손하겠다고 협박 아닌 협박을 했습니다. 자, 근데 그 사건에 대해서 권영찬이 권땡땡 씨와 복실포항 그리고 짱나공주님 등을 서울중앙제과점에 세 명 다 고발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고발장과 고소장의 차이. 이번 고발장을 어떤 분들은 권영찬 교수가 낸 고발장이 맞다라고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그건 아닌 것 같다. 특히 권땡땡 씨의 주장에 의하면은 권영찬 씨가 서울중앙제과점에 낸 고발장은 아예 접수 자체도 안 됐다. 그리고 땡땡땡님이 자신을 고소한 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게 가능한 건지. 자, 대한민국 대표 변호사 중, 네, 대한민국에는 여러 대표 변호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방송에서도 활동을 활발히 하시는 또 대표 변호사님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도 잘 아시는 모 법무법인 대표님이 있습니다. 바로 양소영 변호사님입니다. 저랑도 방송을 몇 번 같이 했는데요. 오늘 특별히 양소영 변호사님과 전화 인터뷰로 고발과 고소, 그리고 요번 권영찬 교수가 낸 고발장에 대한 의미, 그리고 왜 그게 고소장이 아닌 고발장이 돼야 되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양소영 변호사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방송계 미녀 변호사 우리 양소영 변호사님 아닙니까?
<laughs> 네. 아니 미녀 변호사는 빼고 얘기해 주시죠.
<laughs>
<laughs> 네.
요즘에는 뭐 워낙 방송에서 많이 뵀는데, 예, 요즘에는 어떻게 지내세요?
네. 네. 전 뭐 여전히 일하고 네 라디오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변호사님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요즘 보니까 뭐 유튜브도 하고 온라인에서 또 이렇게 뭐 명예훼손이 워낙 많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고발과 고소에 대한 것을 좀 이렇게 간단히 알아보려고 하는데, 우리 이제 시청자들을 위해서 고발이라면은 어떤 건가요?
네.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제삼자가 누구를 위해서 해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네. 잘 알고 계시네요. 그러니까 인제 형사 사건이 인제 어떤 범죄나 이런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사실 인제 피해자나 직접 관 본인 당사자가 아닌데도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쪼끔 뭐 수사가 이루어지거나 처벌이 필요하다라고 인제 생각될 때 제삼 자가 할 수 있는 거를 고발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러면 고소장은요?
그러면 네 고소장은 인제 피해 입은 사람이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음. 네네네.
인제 고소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고소가 있어야 처발- 처벌할 수 있는 죄를 친고죄라고 하고 예 요거는 그 이제 필수적이고요.
친고죄요. 네. 음.
어 그렇지 않은 경우 일반적으로 "나 이거 피해를 입었다. 수사해 달라."라고 당사자가 내는 것을 전부 다, 다 고소라고 하고 있죠.
네네네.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작년에 우리 뭐 트바로티로 워낙 유명한 김호중 씨가 많은 사랑을 받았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작년 한 해 이제 그 김호중 씨 안티 카페로부터 거기 뭐 권땡땡 씨라고 있는데 이제 그분이 뭐 "김호중 씨의 눈을 어떻게 하겠다."
네.
뭐 또 "어떻게 하겠다." 정말 입에 담기 힘든 욕을 해서 사실은 제가 한국연예인자살예방협회 소장의 입장에서 고발을 했던 거거든요, 서울중앙지검에.
음. 아 네 네.
그러면 요런 거 같은 경우도 흔한 예죠. 뭐 시민연대가 또 다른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해 주는 것도요.
네네네네.
네.
요새 뭐 그 저기 뭐야 윤석열 전 검찰총장 관련해서도 뭐 시민단체가 고발을 하기도 하고 네 정치권에서도 많이 인제 그렇게 하고 있죠.
<clears throat> 네네네네. 아 또 그런 건이 있었죠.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서울중앙지검에서 이제 남대문경찰서로 그 사건을 위임을 내려 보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 네.
요새는 인제 경찰이 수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
검찰은 수사를 안 하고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또 바뀐 게 작년이랑 바뀐 게 작년에는 만약에 권영찬이 고발장을 낸다라면 서울중앙지검이나 다른 데 내도 되지만서도 요즘 무조건 경찰서로 사건을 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여러 가지 이래서 고발했다 조사를 한 여섯 번 정도 받았거든요. 근데 결정적으로 그 형사분이 얘기할 때 우리 당사자의 처벌 동의서 그러니까 일종의 "당사자가 처벌을 원합니다."
네. 네. 네.
하고 고소장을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인제 피해를 대해서 그 말하자면 명예훼손으로 하신 거죠?
음. 명예훼손과 모욕과 이제 협박으로 했었죠.
네 네. 그럴 경우에는 인제 피- 그러니까 처벌을 원하는 의사가 필요합니다.
네네네네.
그래서 그 처벌을 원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모욕죄 같은 경우에는 처벌을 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네네.
예 명예훼손도 그렇고요.
네네네네네네. 그렇죠.
반의사불벌죄 뭐 친고죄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그걸 보완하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러니까 명예훼손을 당했거나 그리고 어 모욕을 당했을 때는 내가 아무리 고발을 했더라도 그 당사자가 "아 나도 그 사이에서 이제 어 나도 처벌을 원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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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그런 걸 내 표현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네. 고소장을 내야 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고발장을 내서 이제 또 김호중 씨가 고소장을 냈는데 제 사건 보니까 일 번부터 한 육 번까지는 제가 돼 있고 이제 칠 번에 이제 김호중 씨의 고소장이 들어가 있고 또 팔 번부터 십 번까지는 또 제가 또 마지막 어 조사를 다 마쳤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감사하게도 그 권땡땡 씨란 분이 그 진주지청에서 구약식으로 백만 원의 검사 구형을 받았어요.
네.
그러면 이조- 이 보통 이 벌금형은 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변호사님?
네. 어떤 질문의 취지이신지 정확히.
그러니까 보통은 이렇게 벌금 받는 분도 있고 또 기소유예를 받는 분도 있고 또 뭐 어떤 분들은 뭐 보호관찰소 위탁 또 기소유예를 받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이제 보호관찰은 일반적으로 뭐 가정폭력이나 이런 경우에 하고 재범의 위험이 있을 때 하는 거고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인제 벌금은 지금 뭐 여러 행위가 좀 이 있었기 때문에 기소유예로 하기에는 적절치 않아서 벌금으로 처벌하는 것 같고 보통 인제 명예훼손, 모욕 같은 경우에는 벌금이 나옵니다, 실형보다는.
음음음음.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어 그- 그런데 인제 여기에 대해서 또 전혀 반성을 안 하고 있다. 뭐 중하다 그러면 이제 벌금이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지만 글쎄 제가 그 사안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하신 분들이 반성을 하고 뭐 "더 이상 안 하겠다."
음. 네네네네. 음.
뭐 이렇게 됐기 때문에 벌 백만 원 정도에 그친 게 아닌가 싶긴 하네요.
그러니까 뭐 A씨는 백만 원 약식 기소 검사 구형을 받았고 요게 또 저기 어 법정으로 또 이관이 돼서 보통 한 두 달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 고때 이제 완전히 확정이 되는 거죠?
벌금에서 인제 정식 재판 청구를 안 하면 네 확정이 되는 겁니다.
음. 네. 그러면 아까 그 보호관찰소 위탁 조건부는 이분이 죄는 인정하되 근데 또 벌금 내리기는 그렇고 또 이제 범죄인을 만들면 안 되니까 이게 재발 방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교육을 받아야 되는 거네요.
교육이 좀 네 '교육이 필요하다.' 예 이렇게 판단을 한 거죠.
그러면은 또 고다음이 이제는 악플러 예방 교육 조건부 또 기소유예도 있더라고요. 그게 가장 가벼운 거네요, 그러면요.
그렇죠.
네네네네. 그러면 만약에 또 한 가지 궁금한 게요.
네.
이분들이 만약에 제가 이제 이분들이 이제 김호중 씨 모욕을 하다가 내가 이제 도와주다 보니까 이제 권영찬을 막 욕을 하고 심하게 막 명예를 훼손하고 모욕을 훼손했어요.
음. 네.
그래서 만약에 저한테 또 이제 두 번째 고소를 만약에 당해서 이게 조만간에 판결이 낸다면 이분들은 기존 첫 번째보다도 두 번째는 좀 과한 벌을 받으시는 겁니까?
네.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재범- 재범이 되면은 인제 상습이 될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형이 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네네네네. 아 그럼 이제 오늘 제가 사실은 전화드린 이유는요. 뭐 여러 가지 중에서도 우리가 사실은 악플보다는 참플을 달아야 되고 또 칭찬을 해 주는 게 좋잖아요.
네. 네.
변호사님이 현장에서 보니까 어떤 것 같으세요?
저도 인제 선플 달기 운동 본부에서 같이 저도 참여도 하고 이와 관련해서 인제 뭐 문제가 생기면 법률적인 조언을 하기도 하고 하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어 하여간 이와 관련한 부분들에 대해서 모두 다 우리가 쪼끔 어 정말 인제 이 그 안 하기로 약속을 하고 악플은 달지 않고 그다음에 좋아하는 선플만 좋은 의미의 뭐 격려하거나 지지하거나 응원해야 되는 그런 선플만 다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네네네. 네.
이게 인제 악플이 계속 달리면 피해가 늘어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이 왜냐면 계속 공유가 되니까.
음.
예. 그래서 물론 인제 뭐 피해자들이나 내지는 거기에서 공분을 느끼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의견을 가지신 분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을 악플이나 이런 걸로 표현하는 것, 특히 또 거기에 그 모욕적인 표현에 있어서 어 이렇게 하는 거, 욕설이나 비방하는 내용, 개인적인 인격을 비방하는 내용 사실 이외에 어 하 이런 부분들은 꼭 좀 근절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네네네네네. 음. 네네네네. 음. 네네. 음. 아 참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어떤 분들은 그거는 이제 권영찬이 고발한 거다.
네. 네.
또 어떤 분은 A씨가 고소한 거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고발입니까 고소입니까?
네. 고발이죠.
아.
제삼 자가 하신 거는 고발이고 당사자가 한 것은 고소고.
아 제삼 자가 고발으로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고발로 시작됐기 때문에 모든 사건에 대한 정보가 저한테 다 오고 문자로 오고 그리고 우편물도 누가 약식 기소를 했다 그게 다 저한테 오는 거군요.
네. 네. 왜냐하면 인제 이와 관련해서 어떻게 처리가 됐는지 뭐 소위 말하면은 경찰이나 검찰에서 사건을 뭐 이유 없이 뭐 수사를 안 해 버리거나 뭐 이럴 수 있는 위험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아 그럴 수도 있구나. 그럴 수도 있구나.
예. 그러니까 인제 당연히 정보 제공이 돼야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요.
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편하게 전화했지만서도 마지막으로 이 법이라는 거 알면 쪼금만 알아도 좀 우리가 더 착하게 살 수 있고 우리 선한 시민으로 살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변호사님?
네. 어 사실은 인제 정 안타까운 게 우리 사회에 계속해서 형사 사건이 너무 많이 일어나고 모든 것들을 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굉장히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네네네네.
어 그런데 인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법이 필요한 부분은 어쨌든 나쁜 행동을 하지 않도록 유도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네네네. 음. 네네.
예. 그래서 서로들 쪼끔 원칙을 지키고 그다음에 타인에 대해서 좀 관심을 끄시고 <laughs> 네 그렇게 아 지내면 좋지 않겠나 싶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어 악플을 단다는 것 자체는 결국에는 나의 인생이 중심이라기보다는 타인의 인생에 대해서 예 관심을 갖고 너무 관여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렇네요. 음.
예 그래서 눈을 나에게 많이 돌리시면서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나도 행복해야 되고 칭찬을 한다면은 양소영 변호사님은 대한민국 최고의 여자 변호사 그리고 얼짱 변호사.
네. 우리 권영찬 대표님은 최고의 <laughs> 아유 연예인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마 좋은 일을 해 주시고 계시니까 예 많이 응원드리겠습니다.
<laughs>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종종 전화 드려서 법적인 상식도 여쭤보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풀이 왜 중요한지 의미에 대해서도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호중님을 사랑하는 트바로티 아리스 여러분들, 권영찬이 하면 어떻고 또 누가 하면 어떻습니까? 제일 중요한 건요, 안티카페 권땡땡씨가 백만 원 약식 기소 구형을 받았다는 거, 그리고 복실 포항님이 우리 보호관찰소 위탁 조건으로 기소유예를 받았다는 거, 그리고 짱나공주님이 악플러 예방교육을 받고 그 조건으로 기소유예를 받았다는 거, 즉 처벌을 받았다는 거, 그게 더욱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김호중님의 노래 듣고 음악 듣고 성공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김호중님 최고입니다. 근데 김호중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김호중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트바로티 아리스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김호중님 최고, 트바로티 아리스 최고. 양소영 변호사님 감사합니다.